이게 목화입니다. 밭에서 나는 목화인데 솜으로도 만들고 이 목화를 원단으로 만들기도 해요. 근데 원단으로 만든 것이 광목이에요. 광목은 순면입니다. 순면이 옛날에는 할머니들이 다디미질하고 풀하고 그렇게 해서 일 년 내 안 빨고도 쓰고도 했었는데 지금은 원래는 누런색인데요. 누런색을 워싱을 한다 그래요. 옛날엔 양잿물을 넣고 삶았는데 이렇게 누런색을 지금 워싱을 해서 하얗게 만들어요. 호텔 이불처럼. 그래서 이거를 손수를 놓기도 했는데 손수가 너무 번거로워서 컴퓨터로 수는 뽑았어요. 뽑았고 요런 누빔들은 다 손으로 누비는 거예요. 이렇게 수작업이라고 해서 한 뭐 사십 년, 삼십 년 된 그 어르신들이 이렇게 누빔을 하면은요, 세탁기에 막 돌려도 좋고 건조기 돌려도 구김도 안 가고 빨수록 좋아요. 그리고 뭐 삼 년, 사 년 쓰다가 삶는 기능을 해도 뭐 더 뽀얘지고 항상 새거 같고 고실고실하고 뽀송뽀송해서 잠자리가 아주 깊은 잠을 잘 수 있어서 요즘 코로나 시대에 더욱더 손님들이 써보고 좋아해서 재구매 확률이 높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수는 뭐 요거는 나뭇잎수라 그러고 요거는 부케수라고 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망초수가 있고 또 뭐 핑크수가 있고. 이번에 저희가 광장시장에서 사십이 년 했다가 길 건너 효성에서 지은, 지은 효성 주얼리로 이사를 한 거는 광장시장에서는 임대료를 너무 세게 냈었고 이거는 하나 임대료 안 내려고 좀 분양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모시라고 요렇게 모시 이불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천연 소재로 지금 전문으로 하고 있는데 여름에는 모시나 인견이나 최고입니다. 그리고 광목에는 이제 목화솜도 얇게 넣고 명주솜도 넣고 그냥 이렇게 천연 소재 박순서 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